하트 두 번을 누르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께 행운이 전달됩니다. 선희 씨는 남편과 결혼한 지 32년째입니다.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 3개월 전 헬스장에 등록했어요. 건강관리 좀 해야겠어. 이게 전부였죠. 그런데 한 달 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. 헬스장에 나타난 한 남자 때문이었어요. 선희 씨의 나이 또래로 보이는 그 남자. 이름도 모르는 채로 몇 달을 서로를 의식하고 있어요. 처음 본 순간부터 시선을 뗄 수 없었거든요. 탄탄한 가슴 근육, 선명한 복근. 나이를 믿을 수 없는 몸매였어요. 혹시 어깨 아프세요? 자세가 좀. 그가 처음 말을 걸었을 때 심장이 쿵 떨어졌어요. 아, 이 남자 목소리도 섹시하네. 그날부터 헬스장 가는 게 달라졌어요. 운동복을 고르고 화장도 하고. 오늘따라 예뻐 보이시네요. 그의 한마디에 20년 만에 여자로 취급받는 기분이었어요. 집에서는 아줌마 엄마일 뿐인데 말이죠. 두 달째 둘만의 은밀한 시간이 이어졌어요. 운동 도와주기, 물통 건네기, 스치는 손길, 매번 전기가 흐르는 듯한 순간들이었어요. 당신 때문에 운동하러 와요. 그가 속삭이듯 말할 때 온몸이 뜨거워졌어요. 나도 당신 때문에 여기 와요. 말로 하지 못한 고백이었죠. 어느 날 그가 선희 씨 등을 마사지 해줬어요. 여기 많이 뭉쳤네요. 그 순간 30년 만에 남편 외에 다른 남자의 손길을 느꼈어요. 가슴이 터질 것 같았죠. 그날 밤 남편과 한 침대에 누워서도 그 남자 생각뿐이었어요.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? 죄책감과 동시에 살아있다는 느낌이었어요. 여보, 요즘 이뻐졌네. 헬스장 효과야. 남편의 말이 칼처럼 꽂혔어요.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. 그 남자만 보면 숨이 막히고 심장이 뛰고 몸이 반응했거든요. 나도 당신이 좋아요. 하지만 그가 망설이며 말했을 때 선희 씨도 알았어요. 둘 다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밟고 있다는 걸. 이름도 모르는 사이가 더 좋을지도 몰라요. 그래야 환상으로 남을 수 있으니까요. 지금도 두 사람은 매일 헬스장에서 만납니다. 금지된 끌림 속에서 이름 없는 관계를 이어가며 60이 넘어 뜨거운 감정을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.